그런 차원에서 어, 크게 거시적인 안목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 그러면은 거기서 나오는 예를 들어 수익이 충당이 안 되면 뭐 어떻게 보존을 할 거냐, 이거 문제잖아.
예.
그거 가지고 국회에서도 지금 난리잖아. 그거 어떻게 할 거냐. 그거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원생이니까 그 정도는 지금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래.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논의 수생 생물종 다양성 유지에 기여하는 기여도가 크단 말이야. 이걸 갖고 얘기를 해야 돼. 그러면 또 더 나아가서 우리가 북한한테 식량을 원조를 해주면 돌아오는 게 뭐가 있을까?
약간 광석 같은 천연자원.
천연 자원이 오겠지.
네.
그 다음에 평화 안전이 유지되겠지.
음.
그럼 우리 지금 국방비 투입되는 게 오십 몇 조, 육십 조 예산이 어떻게 되겠노?
다른 데 투자할 수도 있네요.
어? 삼십 조만 해도 돼.
네.
의무적으로 군대 안 가도 돼.
좋다.
징병제가 아닌 모병제로도 된단 말이야. 그것까지도 생각해야 되는 게 대학원생들 여러분들이 이제 머리가 그 정도는 돌아가야 된단 말이야.
맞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저 부산에서 시작해서 아니면 인천에서 시작해서 저 내륙으로 해가지고 어디로 가겠노? 북한, 중국, 러시아를 통해서 유럽까지 바로 가는 거야.
시베리아 횡단철도. 횡단철도.
그거는 물류 비용이 얼마나 절약되겠어.
맞습니다.
그러면 어디 중국으로 뭐, 왜 가? 부산이나 인천으로 오지?
맞습니다.
지금 배로 가면 사십 일 걸려. 그러면 육로로 가면
한 칠
이 주밖에 안 걸려. 십사 일.
십사.
그러니까 이십 일 이상, 절반 이상이 세이브 되는 거야.
좋네요.
그러면 신선농산물도 가능하다는 거지.
그렇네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별을 하나를 하지만은 단순하게 초등학생, 중학생 수준으로 생각할 게 아니고 복합적으로 뭐하고 연결되어 있고 하는 거. 그래서 이제 국제농업을 하는 게 그 이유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요 단순한 하나를 지금 학습을 했지만은 전체를 보는 눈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상당히 이게 처음 보면 어려운 논문이야. 이게 엘스비아라는 이 저널이, 아, 저널 이런 게 아니고 여기에 협회야.
아니요. 네.
어, 요 협회인데 여기가 이제 유럽에서 네덜란드에서 나온 거야, 이거 그지?
아니, 아주 좋은 역할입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여기에 우리 쪽에는 Field Crop Research라는 그 저널이 있어. 그게 지금 육 점 얼마지 임팩트 팩터가 뭐
사인가 뭔가? 기억이 안 나요.
그렇게밖에 안 되더나?
한번 보겠습니다.
뭐 하여튼 높아. 어, 그래서 임팩트 팩터가 이 Science of the Total Environment 이거는 얼마 돼?
좀 높았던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뭐 한 오, 육 이상 될 거야. 얘는 거의 그래. 얘 내 아는 사람이네. 이거 보니까 신지라는 사람인데. 이 일본 사람 맞지?
네, 그런 것 같아요.
요거는 인도에서 쓴 건데 이 신지라는 사람이 일본 사람 맞을 거예요.
인도, 인도, 네.
뭐 어쨌든 뭐 이 사람이 여기저기 역할을 많이 하니까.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논문을 쓸 때 잘 보면 이제 나갈 때는 이제 이렇게 해가 나가잖아, 그지? 요, 같이 좀 보잖아. 여기 지금 이래 놓고 있으니까. 여기 좀 줘봐봐.
네.
자, 맨 위에 보면 이제 여기는 저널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타이틀이 나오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요 저자, 그 다음 저자 소속 이렇게 나온 거야.
네.
근데 맨 처음에 저자를 일반적으로 주저자라 그래. 제일 저자. 그리고 맨 끝에 나오는 저자를 corresponding author, 우리말로 하면 교신저자라 그래. 그러면 논문의 모든 책임은 누가 진다? 요 교신저자라.
교신, 교신 저자.
여러분들한테는 지도 교수님이 교신저자가 되고, 여러분들이 논문을 실험해서 논문을 쓰면은 일저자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 실험하다 보면 역할이 거의 비슷해. 둘 다 너무 열심히 했어. 그러면 여기 스타 마크나 이런 거 표시를 해서 요게 star bar 해놔놓고 마크를 밑에 놓고 both authors are contributed equally 이라면 이 두 사람은 공동 기여자다. 그럼 이제 일저자로 같이 인정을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사이언스나 네이처, 어, Science, Nature, Cell 이런 세계 삼 대 저널에는 주저자가 여러 명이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일반적인 뭐 저널에 에, 주저자를 네 명, 다섯 명 이라면 욕 듣지.
음.
무슨 말인지 알겠네.
저희도 팔 점 이 점짜리입니다.
팔 점 이 점.
네.
그거 좀 될 거야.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지금 교수님들이 만약에 씨엔에스 논문을 쓰면은 일억을 줘. 해볼만 하지.
해볼만합니다.
일억 준다고 씨엔에스 논문 내면, 우리 저 이주환 교수님이 그 씨엔에스 네이처에 논문 두 편 낸 분이다. 내가 몰랐지.
제 꿈, 꿈의, 꿈의 저널입니다.
근데 주저자한테 주는 거야. 하면 이제 나눠 가지라 이거야. 같이 안 해도. 공동저자들은. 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공동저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논문은 그렇게 하고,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논문을 submission, 소위 제출하는 것을 submission이라 그래. 어, 투고하는 것. 그 투고할 때는 이제 이 형태가 아니고 백육십 간격으로 해서 라인, 어, 규격대로 쫙 해서 주는 거야.
네, 맞습니다. 규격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거기 이제 심사위원장이 있어. 위원장이 이게 적합자가 누구냐한테 이렇게 저렇게 보내는 거야.
이상 심사위원 세 명.
그래 그 사람이 시간이 있으면은 봐주는 거고 시간이 없으면은 안 봐줘. 내가 바빠서 못 보니까 다른 사람한테 하세요 해서 보통 세 명이야, 일반적으로.
네, 세 명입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아주 이제 excellent 한 데는 이 심사위원들이 엄청 많아요. 다섯 명 뭐 이렇게 되는 데도 있어.
많겠죠? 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세 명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심사위원장이 평가를 해. 딱 보고 아, 이것은 영 아니다. 우리 학회하고 안 맞고 이게 문제가 많다. 영어도 영 좀 소위 막 수준이 낮다 이러면 바로 한 방에 reject 시켜버려.
별로다. Reject.
거절시킨단 말이야. 그럼 reject 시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고쳐야죠.
그럼 다른 데도 그 하위 단계로 또 가는 거야.
네.
그거 해가 또 reject 무면 또 하위 단계로 가고 그런 거야. 근데 과거에는 이게 한번 심사하는데 뭐 육 개월, 일 년 걸렸어. 요즘은 어떻노?
빨리빨리 해주셨네요.
아무리 길어야 삼 개월이야. 삼 개월 안에 피드백이 다 되도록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major revised revision이라는 게 있어. 이게 뭐냐 하면은 좀 많이 고쳐야 되는 거. 많이 고치는 기준은 이 실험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설계가 좀 잘못됐다
오류
라든지 이게 흐름 방향이 영 조금 그렇다.
좀 이상하다.
이런 많이 수정해야 될 것은 major revision. 얘가 이렇게 와 코멘트를 달아. 그 다음에 이제 또 minor revision 하는 게 있어. 그러니까 아주 서, 사소한 거, 뭐 오타, 뭐 또 뭐 순서 조금 잘못된 것, 또는 레퍼런스 있잖아.
네.
인용문은 이게 한두 개 또 안 넣거나 뭐 이게 안 맞는 거, 어, 뭐 그런 것들.
누락된 게 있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minor revision에서 이제 주로 오지. 그러면 minor revision 같은 경우는 바로 수정해가 하루만 해도 바로 보내면 뭐 accept가 돼. Accept는 이제 수락이 되는 거야. 근데 major revision은 본인이 판단을 해야 돼. 저자들끼리 모여서 야, 이거 이렇게 많이 고치라 하는데 이 수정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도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하노? 실험할 때 반드시 기록하는 게 뭐고?
노트. 영어 노트.
영어 노트지. 우리는 필드 노트야. 포장해서 하니까 필드 노트를 완벽하게 기입해야 돼. 하다 보면 데이터가 누락되거나 좀 잘못 입력돼서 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통계 처리해 놓은 거 보면 통계가 예를 들어서 뭐 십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이렇게 쭉 해가지고 했는데 하다 보면 빠트린 거 이 편차가 요렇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요 보면 있지.
이런 거 보면 이 그래프로 이렇게 나타내잖아.
네.
나타내다 보면은 영 엉뚱한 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가 있는 애, 여가 있는 애, 이, 이런 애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그지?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왜 그래 차이가 많이 날까? 이런 거 생각 없이 여러분들은 그냥 데이터 있는 대로 막 집어넣어 가지고 뭐 하노? 그대로 표시하지. 그럼 바로 reject이지.
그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거 원인을 규명을 해야 돼. 아, 이 왜 이렇지?
왜 이리 튀는, 왜 이리 튀는가?
해보니까 여러분들 아까 여기 온도가 어땠노? 토양 온도가 아까 어땠어?
이십오 도 정도.
토양 온도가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 삼십 도까지 브로드 했지.
네.
그 다음에 기상 온도는, 지상부는 이십팔에서 사십 도까지 아주 베리에이션이 심했단 말이야.
사십 도. 심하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지.
네.
이제 필드가 이만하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어떤 실험이든지 삼 반복이 쓰리 replication이 들어가 줘야 돼.
네.
그지?
맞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걸 섹터를 세 개로 이렇게 나눴잖아. 그럼 요걸 일 반복, 이 반복, 삼 반복 요렇게 되잖아.
삼 번. 네.
중에 이제 챔버를 요렇게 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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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예를 들어서 했다. 그지? 안에서 일 반복, 이 반복, 삼 반복, 일 반복, 이 반복, 삼, 일, 이, 삼 요렇게 했잖아.
네. 일, 이, 삼.
그지?
네, 맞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하는 거는 데이터를 전부 오십이다. 이건 이십오고 이십팔이고 이건 칠십이다. 이건 오고 이건 이십오고 이건 삼십오다. 하면은 안 봐봐. 이 여기 이 오하고 평균이 예를 들어서 삼십이다라고 하면 mean이 average가 삼십인 거야. 그럼 편차를 이렇게 보면 요거 안에서는 편차라고 전체는 요거의 평균 내 플러스 삼십 플러스 마이너스 오, 그 다음 삼십 플러스 마이너스 삼, 세 번째는 삼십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데 여기 이제 요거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요게 이런 경우에는 아마 십이 정, 십이 정도 되겠지, 그지? 계산해 보면 그래 나올 거야. 요것도 어때? 칠십이니까 이거는 한 이십이 되겠지. 편차가 그렇단 말이야. 편차라고 하는 것은 그 그룹 내에서 차이를 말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이건 오잖아. 그럼 이건 이십오, 삼십오니까 이것도 한 십오 정도 되지. 그러면 어때? 이렇게 바를 그리면 자, 삼십, 삼십, 삼십이 평균인데 바를 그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차이가 많다 이 말이야. 그 차이가 많으면 이게 accept 가능하냐 이 말이다. 불가하겠지.
네.
왜 불가하냐? 예를 들어서 A 처리란 게 이것은 어, 물을 지속적으로 거의 물 안 된다. 예를 들어서 뭐 비가 조금 왔을 뿐이다. 물을 안 댔다. 그럼 B 같은 B 같은 경우에 물을 많이 댔어. 계속 상시 담수를 했어. 그럼 이건 어떻노? 이마이 높겠지, 그지?
네.
그러면 이게 원칙적으로 하면 A가 B보다 메탄 발생량이 요거는 사십이 평균이야. 라고 하면은 이게 배수를 자주 한 이것이 삼십, 평균이 삼십인 것이 이게 상시담수 물을 계속된 것보다 메탄 발생량이 적지?
네.
그 여러분들은 적다고 얘기하겠지? 적다고 얘기하잖아. 왜? 평균이 요거는 삼십, 이거는 사십이니까. 그지? 근데 이건 통계적으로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차이가 있다.
응?
표준 편차가 너무 심해서.
이 편차가 너무 큰 거야.
네.
왜냐하면 요 안에, 요 삼십, 요 범위 안에 오십이 요 편차가 요 겹쳐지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건답 상태로 재배한 것이 상시 담수보다 메탄 발생량이 줄었다 얘기 못해. 평균 수치에서는 낮았으나 유효성이 인정되지 않았다.
네.
유의적인 차이가 없었다.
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알겠나?
네.
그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런데 따지고 보면 누가 봐도 이론적으로는 건답 재배가 당연히 메탄 발생량이 줄어야 되잖아. 그럼 효과가 안 나왔다. 뭐 때문에? 이놈 때문에, 얘 때문에, 얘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지금 평균에서 레인지가 범위가 너무 크다 이 말이지. 그러면 이들 원인을 찾아야 돼. 야장에 바깥에서 막 불러줄 때 막 부르다 보면 잘못 적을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어. 여기 이제 결국 유기물 함량하고 오엠, organic matter, 유기물 함량이 높아지면 메탄 발생이 어떻게 된다? 증가하겠지. 아까 얘기했잖아.
네.
그러고 이에이치도 마찬가지고, 그지? 이에이치가, 이에이치는 반대지, 그지?
낮아질수록. 네.
마이너스 값이 커지면, 그러니까 내려가야지. 내려가면은 메탄 발생은 상승한다.
낮아질수록 증가.
그죠? 반비례 관계 있잖아, 그지? 이렇듯이 이거의 관계 있는데, 유기물이 예를 들어서 많다. 그루터기라든지 이런 퇴비를 이렇게 뿌릴 때, 살포할 때, 한쪽에 입구, 여기 입구 다음에 여기 잘못해 뭉턱 해갖고 들어가 본 거야. 그럼 여기는 여기는 턴 하다가 보니까 이거 하나도 안 간 거야.
음.
그러니까 적게 나타나는 거야. 이런 경우는 요걸 실험 오차라 그래.
네.
실험에서 오는 오차. 그러니까 실험 수행자의 실수야.
네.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지. 그래서 이 반복을 삼 반복을 한다 이 말이야.
네.
그래서 표준화되는 요것들을 선택을 한다 이 말이지. 요건 discard 시킨다. 시킬 수 있어.
음, 제가 네.
통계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시키면 안 된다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게 실험의 오차가 명백하잖아. 잘못한 게 명백하기 때문에 이것은 discard 시킨단 말이야.
네.
그래서 야장을 분명하게 정리를 해놔야 돼.
잘, 잘해요.
그리고 그때 작업할 때도 퇴비를 싣고 가다가 요 푹 흘려버렸다. 이런 것들이 기록이 돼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 안에서 일어나는 편차, 편차, 편차 다 하니까 전체가 오차 에러로 나오잖아요. 그지?
네.
오라를, 에러로 나오는 것은 해보면은 이게 차이가 날 수도 있어. 이렇게. 이렇게 겹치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노? 이 샘플 수를 각 여기 세 개씩 안 하고 처리를 다섯 개씩 한다 해버리면 편차가 줄어들지. 결국은 오차가 줄어들겠지. 그래서 replication, 반복수를 늘리는 것이 좋은데 너무 힘들잖아.
맞습니다.
그래서 삼 반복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험 많이 한 사람들, 프로들은 딱 보면 답이 나와. 나도 옛날에 이거 갖고 오해를 많이 했어. 내 일본에 있을 때 지도 교수님이 데이터를 수정하더라고. 근데 그거 억수로 좀 그거 했는데 내가 나중에 실험해 보니까 그건 오차에 물 되는 거는 있잖아. 그런 데서 오는 오차가 있단 말이야. 그런 걸 이제 프로들은 이렇게 조정이 가능한 거야. 그래서 그런 점들 때문에 이 반복수를 늘려. 근데 미국 같은 데는 그래 안 해. 우리는 한국하고 일본은 면적이 좁기 때문에 아주 스몰 스케일로, 이거 아까 그 한 subplot 크기가 사 미터, 사 미터였나?
네. 입국이. 네.
사 제곱미터였나?
네, 맞습니다.
그렇지.
네.
그 미국은 이런 실험 안 해. 바로 현장에 적용해야 돼. 그러니까 한 subplot 사이즈가 최소 십 미터에 오십 미터.
필지가
그게 하나 subplot이야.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combine을 수확해가 수량을 얘기를 해.
스케일이 다르네요. 음, 그래야겠네요.
다르지?
네.
그래 하면은 이제 왜냐하면 필드 자체가 원체 크니까 그렇게 해야지 뭐 그 안에서 일어나는 뭐 변이들, 변수들 다 그걸 완충 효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하고는 다르다, 스케일이. 우리는 농촌진흥청에서 비료시험이나 이거 하는 거 보면 오 곱하기 육, 오 미터, 육 미터, 삼십 제곱미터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 그 정도 사이즈로 해야 예를 들어서 A 회사에서 가져온 비료, B 회사에서 가져온 비료 어느 게 시비 효율이 높느냐 할 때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 실험 디자인하는 거 어떻게 하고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관한 얘기였고, 자, 처음부터 이제 차근히 한번 보자고. 잠깐 물 좀 마시고 왔습니다. 지금 질문이 나왔으니까 <clears throat> 다회 배수란 것은 여러 회 뭐 오 일에서 일주일 간격으로 물을 한 번씩 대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물을 내가 인위적으로 배수 물가를 낮춰서 물을 빼는 방법도 있고, 그냥 놔두면 자동으로 감수심이 생기겠지.
네.
왜? 토양 속으로 투수가 돼서 내려가기도 하고, 지표면을 통해서 증발이 되기도 하고, 잎이나 줄기를 통해서 증산이 되기도 하겠지.
빠지니까요. 네, 네, 네. 증발되기도 하고, 증산이 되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감수가 되는 거야. 보통 물 대면 오 센티미터 정도 되잖아.
네.
이거 한 뭐 배수가 잘 되는 논은 한 삼 일 정도 되면 물이 하나도 없어져.
음,
그리고 또 작물이 초기보다는 후반기로 갈수록 증산량이 많아지겠지.
네, 많아지죠.
음, 그러면 또 빨리 감수가 되겠지.
커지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것들을 고려할 때 그렇다 이 말이야.
저도 질문이 있는 게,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 지금 네 개, 네 개 지금 배수를 했잖아요.
음. 음.
네 종류의. 그럼 여기에서 이제 수확량은 차이가 있을지가 좀 궁금합니다. 등숙률이나 음. 수확량.
수량 관계는 효정이 얘기해봐라.
어, 여기 논문에는 안 나와 있는데,
음.
어, 보통 그 배수를 할수록 수확량이 높은 것으로 나와 있어요.
오,
다른 논문에서.
그럼 상시 담수보다 다회 배수가 더 수확량이 높다.
네, 네.
자, 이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브레인스토밍을 해봐. 내가 삼 분을 줄 테니까 수량이 어느 게 높겠는지, 그럼 높다면 왜 높은지, 그걸 지금 브레인스토밍을 해보자고.
음.
삼 분.
네.